어, 그리고 이제 저희가 두 번째 곡 들려드리기 전에 어, 저희가 조금 귀여운 소개? <laughs> 저희 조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우선 저는 어, 보컬 김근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저희 한 명 한 명씩 소개해 보면 어, 저희 베이스 <laughs> 베이스 강아람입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볼 분은 일렉의 김상욱입니다. 저희 두 번째 일렉 허윤빈입니다. 저희 건반 정은성입니다. 네, 저희 드럼 이효진입니다. 어, 네, 저희 <laughs> 저희가 이걸 짧게 어제 어제 잠깐 준비했는데 어, 꽤나 친구들이 잘해줘가지고 어, 이렇게 자기소개 영상 <laughs> 준비했고요.